오늘도 하나님 말씀 앞에 함께 서게 되어 여러분 모두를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 말씀 시편 94편 1절 2절입니다. 여호와여 복수하시는 하나님이여 빛을 비추어 주소서. 세계를 심판하시는 주여 일어나사 교만한 자들에게 마땅한 벌을 주소서. 아멘. 오늘은 삶의 노래 98번째로 하나님의 복수라고 하는 주제로 말씀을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세상을 살다 우리가 보니까 악이 많이 번창하고 또 의인들이 많이 고난을 받고 무고한 자들의 피를 흘리는 것들을 보게 되어 또 순간의 사고들로 많은 사람들이 생명을 잃게 되는 그런 일들을 우리가 지천에서 보게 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계시다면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 그렇게 의문을 많이 품게 되어 그와 같은 때에 우리가 이와 같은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은 하나님이 계시다면 이라고 하는 것은 그래도 선한 일들을 우리가 추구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만큼 공의와 또 하나님의 그 공의로우심을 우리가 기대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마음 가운데 사모하는 사람들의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래서 이런 의미에서 하나님의 그 심판을 간절히 기대하는 그런 기도가 오늘 이 시편 94편의 내용입니다. 하나님이여, 복수하시는 하나님이여 라고 1절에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호와여, 복수하시는 하나님이여, 또 복수하시는 하나님이여 빛을 비추어 주소서. 이렇게 우리에게 빛을 비추어 달라라고 이야기하고 또 그분은 세계를 심판하시는 주여 일어나사 교만한 자들에게 마땅한 벌을 주소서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 제발 끝장내소서, 악을 끝장내소서, 복수하시는 하나님의 진짜 진면목을 보여주세요 라고 메시지 성경은 우리에게 번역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항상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 우리는 올바른 삶을 우리가 다른 사람들에게 이렇게 심판의 요구를 하지만, 그러나 우리 자신들의 삶을 잘 보지 못하고 남을 정죄하는 입장에 빠질 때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눈에 티끌은 다른 사람의 티끌은 우리가 보면서 자기 눈에 감추어진 그런 들보 같은 것은 우리는 보지 못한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으로 무조건 다른 사람을 징계하고 또 그 사람들에 대하여서 우리가 판단하는 것도 잘 지혜롭게 해야 돼요. 그러나 오늘 현재 이 상황에서 지금 악인이 사람을 죽이고도 무사하고 오히려 자기의 악함을 자랑하는 그런 상황이 되어졌기 때문에 그래요. 3절에 보니까 여호와여, 악인이 언제까지 개가를 부르리까? 악인이 언제까지 개가를 부를 것인가? 자기들이 승리하고 노래 부르는 거잖아요. 내가 이와 같이 악인 그 일을 범하였다. 내가 이와 같이 죄를 했다라고 창세기 4장에도 라멕이 자기의 그 다침을 인하여서 7배나 죄를 갚아주고 그렇게 했던 악한 자들의 노래 무용담들을 들려주고 있는 것이에요. 그들이 마구 짓거리며 오만하게 떠들며 죄악을 행하는 자들이 다 자만하나이다. 죄악을 행하고도 누가 그를 금지할 수 있는 그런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자기의 죄를 오히려 더 떠들고, 요즘은 유튜브에 봐도 얼마나 악한 것들을, 죄 짓는 것들을 가르치는 것들도 많이 있고, 또 자살하도록 그렇게 인도해 나가는 것들도 많이 있고, 참 다양한 그런 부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거드름을 피우고 의시되면서 오히려 자기의 죄에 대하여서 완장을 차고 있죠. 완장을 찼다라고 하는 것은 아무것도 아닌데 그 완장이라고 하는 것을 하나 두름으로 인하여서 다른 사람들을 지배하고 또 앞서 나가는 그런 부분으로 죄에 대하여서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들, 그래서 악인들이 의인의 생명을 짓밟고 소중히 여기지 않는 그런 모습들을 보게 돼요. 6절, 5절에 보니까 여호와여, 그들이 주의 백성을 짓밟으며 주의 소유를 곤고하게 하며 과부와 나그네를 죽이며 고아들을 살해하며. 그래서 하나님의 복수는 첫 번째로 누구에게 일어나는가? 죄를 두려워하지 않는 자들에게 일어나게 됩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서 우리도 교회에서부터 심판이 된다고 그랬죠. 그래서 우리가 먼저 자신을 회개하고 있는 것은 심판을 미리에 방지하는 것이에요. 그런데 이 악한 자들은 죄를 회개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죄를 자랑하고 교만하여서 이와 같이 악한 자들은 죄를 두려워하지 않는다. 또 이들은 이렇게 죄를 두려워하지 않는 이유는 뭐겠어요? 하나님을 마음에 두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7절에 말하기를 여호와가 보지 못하며 야곱의 하나님이 알아차리지 못하리라 하나이다. 우리는 두 번을 확인했어요. 시편 14편과 53편 1절에 동일하게 이야기합니다. 어리석은 자는 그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느니라. 어리석은 자는 그 마음에 하나님이 없다라고 생각하니까 하나님 없이 자기가 왕이 되어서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그렇게 하는 것이고 악한 일에 대해서 전혀 부담이 없어요. 그것이 어리석은 자라고 하는 거죠. 오늘도 본문에 이 보수하시는 하나님 또 복수하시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바라볼 때 죄를 행할 뿐만 아니라 그 마음에 여호와가 보지 못한다. 하나님이 안 보신다. 왜 그래요? 내가 죄를 범했는데도 내게 당장 그렇게 징계가 오지 않아요. 어떤 사람이 죄를 범하여서 도둑질을 했는데 경찰이 당장 잡지를 않아요. 그러니까 죄가 점점 커지게 되는 것이에요. 바늘도둑이 소도둑 되는 것처럼 이와 같이 여호와가 보지 못하며 하나님이 바로 심판하지 아니하시고 그에게 회개할 길들을 그렇게 기다리고 인내하기 때문에 그들은 죄에 대하여서 담대하고 야곱의 하나님이 알아차리지 못한다라고 하는 거죠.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섬기는 것, 그것이 그래서 믿음이 필요한 것이에요. 눈에 합당한 대로 내 안중에 하나님이 안 계시니까 마음대로 오늘도 하나님이 안 계신 것처럼 살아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고 심지어는 믿는 사람들조차도 하나님이 안 계신 것처럼 의심하고 두려워하고 걱정하고 우리 모두 다 그렇게 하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이 하나님의 복수에 나오고 또 시편에 나오는 악인이라고 하는 것은 두 부분이 있어요. 하나는 믿지 않는 이방인을 포함하기도 하지만 또 이스라엘 백성 중에서도 하나님을 안중에 없이 죄악을 행하는 자들을 악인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에게 이 사회 어디를 가든지 어둠의 그림자들이 너무너무 많이 쌓여 있죠. 조직적으로 마약을 판매하고 또 인신매매를 하고 이 땅에 하나님의 그 공의와 또 사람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인권은, 천부권은 전혀 무시하고 그렇게 죄를 행하는 것, 이것이 보이는 현실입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심판하지 않는다라고 할지 몰라요. 그러나 하나님은 이미 복수를 하고 계세요. 이미 심판은 시작되고 있는 것이에요. 시인은 하나님의 전능하심이 심판을 통하여서 이루어져 가고 있음을 이미 우리에게 선포하고 있어요. 8절에 보니까 백성 중에 어리석은 자들아, 이제 이 시인이 말하는 거예요. 이 백성들이라고 말씀드린 것은 조금 전에 과부와 고아와 나그네들을 또 핍박하고 살해하고 그렇게 하나님의 주의 소유들을 탈취해 나가는 그런 악한 자들이고 또 하나님을 마음에 두지 않는 자들이죠. 백성 중에 어리석은 자들아, 너희는 생각하라. 무지한 자들아, 너희가 언제나 지혜로울까? 귀를 지으신 이가 듣지 아니하시랴? 눈을 만드신 이가 보지 아니하시랴? 우리의 창조의 자기 모습만 한번 보아도 내 눈으로 보는 것 하나님이 만드셨는데 어찌 보지 않겠는가? 우리의 귀 듣는데 하나님이 귀를 지으셨는데 어찌 듣지 않겠는가? 또 우리의 입 말하는데 하나님이 어찌 가만히 계시겠는가? 라고 하는 것들을 우리에게 창조의 질서를 가지고 능력을 가지고 하나님이 지금 다 보고 계시고 다 듣고 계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12장, 94편 9절에 있는 내용을 우리가 한번 삶에서 잘 적용해 본다면 내가 보는 것 하나님이 보시고 또 은밀한 것까지 다 보십니다. 심지어 하나님 어디까지 보시죠? 우리의 중심까지 보잖아요. 우리의 마음의 생각까지 다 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보지 못한 것들까지도 하나님은 다 보고 계신다라고 하는 그 사실을 생각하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정말로 어디를 가든지 무엇을 행하든지 주님 앞에서 살고 있는 것이에요. 주님 앞에서 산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경건입니다. 경건은 따로 기도하고 말씀만 보는 것이 경건이 아니라 항상 Coram Deo라고 이야기해요. Coram Deo, 하나님 앞에서 의식이에요. 신전 의식입니다. 하나님 앞에서의 의식하고 살아가는 것, 신전 의식. 그래서 이 Coram Deo 경건은 내가 무슨 일을 하든지 어떤 상황이든지 하나님 앞에 있고 그분의 말씀 앞에서 그분의 임재 앞에서 살아가고 있는 그런 삶의 내용, 그것이 경건입니다. 그래서 바보 천치들아, 다시 조금만 생각해 보라. 언제 철이 들려느냐? 귀를 지으신 분께서 듣지 못하시겠느냐? 눈을 만드신 분께서 보지 못하시겠느냐라고 그렇게 지금 아주 강력한 메시지를 하고 있어요. 우리의 눈과 귀도 세상에서 역할을 하잖아요. 그런데 하물며 하나님이 온 천지가 다 하나님의 그 말씀으로 창조되고 듣고 보여지는 것이죠. 우리는 보지 못했어도 CCTV는 지금 전부 다 보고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요즘의 시대가 정말 보이지 않는 곳이 없을 정도로 그렇게 하고 있고, 또 이런 우리의 눈에 보는 것보다 더 공중의 정찰에서 Big Eyes라고 하는 그런 Five Eyes라고 하는 그런 것을 통하여서 정말 모든 공중에서부터 다 체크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되어져요. 하나님 앞에서 우리 모두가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 하나님의 능력을 상고해야 됩니다. 하나님 우리의 모든 작은 일, 우리의 신음소리까지, 우리의 중심까지 다 보시고 계시기 때문에 이것이 하나님의 심판이 시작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지금 다 가지고 심판을 지금 하고 계시는 것이고 그 심판의 결과들이 아직 나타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만 생각해 본다면 지금이 회개할 기회고 지금이 구원받을 기회라는 것을 악한 자들아, 너희 무지한 자들아, 어찌하여서 어리석은 자들아 너희는 알지 못하냐, 좀 생각해 보라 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은 이렇게 다 보시기 때문에 공의롭다라고 하는 거죠. 은밀한 것까지 다 보시기 때문에, 하나하나 다 보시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보시기 때문에 우리의 억울함들도 다 보고 계시고, 그래서 하나님이 공의로우시고 우리에게 버리지 않는다. 14절 여호와께서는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시며 자기 소유를 외면하지 아니하시리로다. 이 시인은 이제 분위기를 바꿔서 핍박당하고 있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했어요. 하나님 왜 이렇게 가만히 계십니까? 복수하신 하나님 여호와여 복수하여 주세요라고 그렇게 하시면서 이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보게 되고 살피는 것을 보니까 우리의 눈과 귀로도 우리가 보는데 하나님은 전능자의 눈과 전능자의 귀로 어찌 살피지 않는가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니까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 복이 있다라고 그렇게 이제 바꿔가면서 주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호와께서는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시며 자기 소유를 외면하지 않고 또 심판이 의로 돌아가리니 마음이 정직한 자가 다 따르리로다. 우리는 하나님의 선하심을 바라보고 살아가는 것이지 이 세상에 가는 형편을 보고 따라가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의 모든 길들은 주님이 길이고 말씀이 길이고 하나님의 진리가 우리를 인도해 갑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시편의 주된 내용, 그것은 바로 고난과 불의가 찾아왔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 도움은 심판이 올바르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그런 확실한 그 말씀 앞에서 우리 삶을 다시 새롭게 만드는 그런 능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고난과 이 악인의 행포와 불의를 볼 때는 내 마음이 상하고 우리 신앙이 미끄러질 뻔하고 꼭 이렇게 주일날 또 이렇게 바쁜데 기도하고 이 모든 것들을 해야 되는가, 다른 사람들 다 원하고 세상에 좋은 것들로 가고 그러는데 나는 세상을 거스려서 하나님의 선으로 악을 이기고 다른 사람들은 자기의 감정 있는 대로 다 표현하고 그렇게 요즘은 감정도 잘 표현하지 않으면 안 된다라고 하면서 그것이 자랑인 것처럼 이야기하는데, 우리 성경은 우리의 감정도 중요하지만 그 감정을 그리스도 안에서 승화시키라고, 내 생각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마음과 생각으로 살라고 그렇게 하기 때문에 미끄러질 뻔하지만, 그러나 주님의 신실하심과 또 의로우심을 생각할 때 우리가 안심이 돼요. 왜 그래요? 하나님이 최후의 승리자가 되시기 때문에 그래요. 21절 보면 그들이 모여 의인의 영혼을 치려 하며 무죄한 자를 정죄하여 피를 흘리려 하지만, 그러나 여호와는 나의 요새이시요 나의 하나님은 내가 피할 반석이시라. 여호와는 나의 요새시요. 사람들이 나를 치려고 하고 사람들이 다 하려고 하지만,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품 안에 있어요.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신전의식, coram Deo, 경건한 이 삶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것도 되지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그런 분명한 믿음, 그리고 하나님이 나의 요새가 된다라고 하는 내 발걸음을 실족지 않고 지켜주신다고 하는 그 믿음도 함께 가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신앙은 오늘 단기적으로 왜 내가 이 죄를 범하였는데 악한 사람들이 그렇게 빨리 그 죄에 대해서 응당한 처벌을 받지 않는가라고 그렇게 단기적으로 생각하면 안 돼요. 지금 당장 그가 무엇을 가졌다고 승리자가 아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고 보지 못한 것들의 증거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그 믿음을 우리가 끝까지 신뢰하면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공의로우심을 인정하고 나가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믿음에는 인내가 필요하다 했습니다. 아삽이라고 하는 그 시인도 악인의 형통함을 보고 실족할 뻔했어요. 왜 악인들은 잘 되고 또 심지어 이 세상에서 돈도 엄청나게 잘 벌고 죽을 때에도 그렇게 괴로워하지 않고 그렇게 편안한 죽음을 맞이하는가라고 하는 것을 보면서 정말로 넘어질 뻔했는데, 그러나 그가 성소에 들어갈 때 깨달았다라고 우리가 73편에서 이미 보았잖아요. 시편 73편 17절에 보니까 아삽이 그와 같이 악인들은 모든 것으로 살찌고 잘 되면서, 그러나 하나님이 이제 결국 그를 인도해 나가는데 그런 실족게 되는 것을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데 어디서 배웠는가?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야 그들의 종말을 내가 깨달았나이다. 하나님의 성소에 갈 때 내가 하나님의 성소는 뭐예요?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내가 보니까, 믿음을 가지고 보니까 그들의 종말을 내가 깨달았습니다. 이 세상에서 잘 산다고 잘 죽는다고 해가지고 그 사람이 복된가? 절대 아니란 말이에요.
죽은 뒤에는 반드시 심판이 있으니, 성경은 우리에게 잠시 잠깐의 삶을 가지고 인생 평가하지 말라고 하잖아요. 우리가 고린도전서에서, 아니 베드로전서 5장 10절에서도 보았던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그 자기의 영광에 들어가게 하신 이가 우리를 잠시 동안 고난 받는 것을 우리에게 허락하시고 그 고난 중에도 우리를 온전하게 하시고 강하게 하시고 터가 굳게 하시고 해서 하나님의 영원한 자기 영광에 들어가도록 그렇게 하신 것, 이것이 참된 은혜다라고 한 것처럼 우리는 이 세상에서 모든 승부를 걸려고 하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영원하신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주님의 선하심, 주님이 우리를 높여주시는 것, 그것을 바라보면서 살아가는 거죠. 그래서 참으로 주께서 참으로 그들을 미끄러운 곳에 두시며 파멸에 던지시니, 그들이 높이 많은 것을 가지면 가질수록 높은 미끄러운 곳에 올라가는 것이에요. 그 높은 미끄러운 곳에 올라가면 그만큼 떨어지는 것이 빠르죠. 우리가 과거에 비행기를 태운다는 말도 하잖아요. 너무 높이 올라가면 떨어질 때 아픈 것이고 힘들어요. 그런 것처럼 하나님이 그들을 지금 어디에 두셨는가? 미끄러운 곳에. 어떤 미끄러운 곳이죠? 파멸에 가까운 그런 미끄러운 곳에 하나님이 그들을 두셔서 브레이크가 없는 그런 높은 곳이죠. 그와 같은 위험에 있는 것을 성소에 들어가서 하나님 앞에서 보니까 얼마나 불쌍한지 점점 점점 더 무거운 짐을 지고 높은 곳으로 올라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경사가 40도, 80도, 90도까지 올라가고 있다면 그는 정말 위험한 것이죠. 그래서 그들이 어찌하여 그렇게 그리 갑자기 황폐되었는가, 놀랄 정도로 그들은 전멸하였나이다. 그렇게 하면서 하나님 앞에 그가 기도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심판과 하나님 앞에서 그날 우리가 맞이하는 심판은 완전히 다를 수 있어요. 이것은 우리 성도들에게도 경고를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정확하게 잘 보지 않고 그 말씀의 행동을 잘 하지 않으면 우리도 잘못된 심판을 우리가 생각하고 있다가 그날 엄청난 다른 결과를 맞이하게 돼요. 제가 이 시편의 내용에서 악인을 꼭 불신자라고만 보지 말고 악인도 또 그들이 함께 이스라엘 백성 중에서 악을 행한 자라고 그렇게 말씀드린 것은 성경 곳곳에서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고, 예레미야에서도 마찬가지로 너희가 여호와의 전이다, 이곳이 여호와의 성전이다, 여호와의 성전이다 하지만 이 너희들이 와서 너희가 이 성전을 강도의 도굴로 소굴로 만들어버렸다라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금 말하고 있는 것이거든요. 그러므로 마태복음 7장 21절에 예수님 앞에 섰을 때 그러잖아요. 주여 주여, 우리가 주님 앞에서 주의 가르침을 받았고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선지자 노릇하고 또 이것저것을 다 행했는데 예수님의 말씀은 분명하시잖아요. 이 불법을 행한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나는 너희를 알지 못한다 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들도 주여 주여 불렀고 주님이 가르칠 때 함께 있었고 또 주의 권능처럼 그런 능력을 가지고도 선지자 노릇까지 했다라고 하는 거. 요즘으로는 목회자, 목사라도 그렇게 했다는 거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나는 너를 알지 못한다. 결론은 뭐였어요? 불법을 행한 자들. 그래서 불법을 행하는 것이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합당하지 않다라고 하는 거죠. 그 불법을 한마디로 이야기한다면 사랑으로 하지 아니한 것을 말하고 있어요. 동기가 사랑이 아닌 것에서 시작되는 것이죠. 그래서 중심을 살피시는 앞에서 내가 이 말씀을 전하는 것도 나의 뭔가를 높이려고, 그렇게 내가 어떤 이익들을 취하려고, 사람들보다 나아지려고 그렇게 경쟁의식이라든지 자기의 성취감이라든지 무언가를 나타내고 자기 중심이 그 사랑이 아닐 때, 우리 섬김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이렇게 아침부터 아니면 큰 물질을 들여가지고 봉사하는 것도 사람들에게 내가 좀 잘 보여야지, 사람들 중심에서 나오게 될 때 그 모든 것들을 믿음으로 행하지 않는 것은 죄니라 라고 하는 것이고, 사랑으로 행하지 아니하는 것들도 다 죄다라고 하는 거잖아요. 그러므로 주님 앞에서 불법, 내가 사랑으로 행하지 아니하는 것들, 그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이 불법을 행하고 살아가게 되면 심판이 완전히 달라지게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의인은 오른쪽에 양들과 왼쪽에 그 염소들을 구분할 때 주여 똑같이 부르잖아요. 주여, 우리가 언제 주님이 굶주린 걸 보았고, 주님이 언제 목마른 걸 보았고, 주님이 언제 힘든 걸 보았습니까? 라고 그렇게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사람을 대할 때 그리스도를 대하는 것처럼 하라. 그것이 성도들의 섬김의 원리예요. 불법 그날에 시험 심판에서 담대함 얻는 것은 딱 두 가지로 우리에게 이야기해. 하나는 사랑으로 행하는 것과 하나는 긍휼함으로 행하는 것. 긍휼히 행하는 자들은 긍휼히 여김을, 심판 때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라 라고 하는 거잖아요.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는 것이고, 그래서 성도들에게 믿음 좋아요. 그러나 그 믿음은 어디까지 끌어가는가? 사랑으로 완성이 되는 것이에요. 예수님 잘 믿는데 사랑이 없어요. 그것은 잘못된 것이잖아요. 그래서 믿음이 사랑에서 사랑으로 연결되지 않으면 그것은 우리에게 아무런 유익이 없다라고 하는 거죠. 그것은 고린도전서에서 우리에게 말하잖아요. 우리가 천사들의 말을 하고 방언을 하고 무엇을 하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이 있어도, 그렇죠? 분명하죠. 자기 몸을 불태울 만하게 다 불사를 정도로 헌신하고 해도 사랑이 없으면 다 헛되다라고 하는 거, 다 무익하다. 오늘 하나님의 법은 분명합니다. 하나님은 사랑이라. 오늘 나는 예수님 믿는다고 해서 안전한 것이 아니라 내가 사랑을 행하지 않으면 아무 유익이 없다라고 하는 것이고, 예수님도 베드로에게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세 번씩 물어보는 이유는 베드로에게만이 아니라 우리에게 들으라고 하는 말이에요. 내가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주님을 따르지 않으면 아무 유익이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원수 갚는 것이 하나님께 있으니까 지금 불의한 일을 당하고 힘들어도 내가 좀 돈을 벌어가지고 한번 멋지게 복수해봐야지, 우리 아들 잘 돼가지고 한번 내가 뭘 다른 사람에게 해보려고 하는 그런 것은 우리에게는 합당하지 않고, 우리는 선으로 악을 이겨가는 것이고, 목마른 자에게 오히려 먹이면서 추운 자들에게 입히면서 원수된 자들에게 저주하지 말고 축복하고 기도하면서 선으로 악을 이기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복수요 하나님께 맡겨 놓는 것이에요. 그렇게 해서 성경은 전체적으로 꼭 이야기하는 거예요. 의인의 길은 하나님이 인정하시고 악인의 길은 망한다. 주님이 빨리 이 세상에 오시려고 하는 이유가 뭐예요? 이와 같이 선을 행한 자들에게 상 주시기 위하여서 계시록 22장 11절에 불의를 행하는 자는 그대로 불의를 행하고, 그렇죠? 놀라운 말이에요. 내가 속히 오린다 그 말이잖아요. 불의를 행하는 자는 그대로 불의를 행하고, 안 바꿔져요. 나중에 바꾸려고 해도 절대 안 바꿔지는 것이에요. 그래서 더러운 자는 그대로 더럽고 의로운 자는 그대로 의를 행하고 거룩한 자는 그대로 거룩하게 하라. 이것이 우리가 쌓은 선에서 선한 열매가 나오고 쌓은 악에서 악한 열매가 나오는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 기회 있을 때 더 신실하게 주님 사랑하면 오늘 감사하는 자가 내일도 감사할 수 있는 것이고, 그렇죠? 오늘 기도하는 자가 내일도 더 기도할 수 있는 것이고, 이제까지 기도하지 않던 사람이 갑자기 내일 기도 많이 한다, 그것은 거의 불가능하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는 뭔가, 선을 행하는 자 계속적으로 선을 행하도록, 기도하는 자 계속 믿음 생활하도록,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예요. 심은 대로 거두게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하나님의 심판은 공의롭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사랑과 말씀 안에서 진리 안에서 행하여지기 때문에 심은 대로 거두는, 그 하나님은 농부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는 포도나무고 우리는 그의 가지니 열매가 없으면 농부에 다 불태워버린다라고 하는 사실. 선한 열매 찾으십니다. 의의 열매 찾으시고요, 빛의 열매 찾으시고 성령의 열매를 찾으시는 주님입니다. 오늘 내 안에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선한 열매들 많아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